함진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함진규입니다. 가상자산 기업 가운데 95%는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지켜보는 일도 재밌을 것입니다. 가상자산 기업인 테라폼 랩스의 권도형 대표가 지난 4일 한 인터뷰에서 한 말인데요. 이 말이 가상자산 투자자들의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말을 한 지 불과 며칠 만에 자신의 회사가 발행한 암호화폐 루나가 무려 99.9% 폭락하며 루나 사태를 일으키며 20만 명에 이르는 루나 투자자들에게 엄청난 피해를 입혔기 때문입니다. 2009년 암호화폐인 비트코인이 나온 것을 시작으로 우죽순처럼 천여 종의 유사한 암호화폐가 만들어지며 눈에 보이지 않고 오직 온라인에서만 거래되는 무형의 자산이 실물처럼 하나의 새로운 시장을 형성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시장을 가상자산시장이라고 부릅니다. 컴퓨터와 온라인 속에서만 저장되고 유통되는 이 디지털 자산은 아직도 이름이 명확히 통일되지 않아 암호화폐, 가상화폐, 디지털화폐, 가상통화 등 여러 명칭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이 디지털 자산은 애초에 화폐의 기능을 할 수 있도록 고안됐지만 지폐, 동전 등의 실물이 없으면서 온라인에서 거래되기 때문에 디지털 화폐 또는 가상화폐로 불렸습니다. 또 암호화 기술을 사용하는 화폐라는 의미로 암호화폐라고도 불렀으며 국내에서는 가상통화라는 용어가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점차 각국 정부나 국제기구에서는 화폐 대신 자산이라는 용어로 통일하고 있는데 이는 화폐의 성격이 없다는 점을 강조하기 위한 의도로 보입니다. 예컨대 2019년 주요 20개국인 G20은 정상회의 선언문에서 암호화폐를 가상자산, 암호자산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우리 정부는 2021년 3월부터 개정된 특정 금융정보법에서 암호화폐를 가상자산이라고 규정하며 그 뜻을 경제적 가치를 지닌 것으로 전자적으로 거래 또는 이전될 수 있는 전자적 증표라고 명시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용어의 통일이 이루어지지 않아 여전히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화폐는 피아트 머니, 즉 법정 화폐인데요. 이 화폐는 정부에 의해서 발행되고 규제됩니다. 그리고 그 가치는 주로 발행한 정부의 안정성에 의해 결정됩니다. 그런데 가상자산의 경우에는 처음 고안한 사람이 정한 규칙에 따라 가치가 매겨집니다. 또 정부나 중앙은행에서 거래 내역을 관리하지 않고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유통되기 때문에 정부가 가치나 지급을 보장하지도 않습니다. 가상자산은 그 가치를 뒷받침하는 기초자산이 전혀 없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가상화폐는 그 종류만도 1000여 종이 넘고 실제로 거래되고 있는 것만도 500여 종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번에 폭락과 상장 폐지 사태를 불러온 루나는 스테이블 코인의 한 종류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 등 오프라인 화폐와 그 가치가 연동되어 일정한 화폐 가치를 유지하도록 설계된 코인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되려면 실제로 가치 있는 뭔가가 코인을 뒷받침해 줘야 하는데요. 보통은 실제 화폐나 실물 자산을 보유하여 코인의 가치를 고정하고 보증해 줍니다. 이런 가치 보증을 peg라고 하는데요. 과거의 pegging은 그 화폐의 가치에 상응하는 실물이나 담보를 전제로 하였습니다. 예컨대 1코인을 발행하기 위해서는 그에 상응하는 1달러가 실제로 예치되어 있어서 그 코인 발행 주체가 언제든지 1코인을 1달러로 교환해 줄 수 있는 수단이 있어야 했고, 당연히 그 돈을 마음대로 다른 데로 쓰지 않도록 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루나는 이러한 1대1 담보 없이도 알고리즘에 의해 화폐 공급량을 조절하는 방법을 사용한다고 홍보했습니다. 루나는 테라와 루나라는 이중 코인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스테이블 코인은 테라고 테라의 가치를 1달러로 안정되게 유지하기 위해서 마련된 보증수단이 바로 루나입니다. 루나의 문제는 바로 이것입니다. 1테라가 1달러의 가치를 가지려면 그만한 가치의 자산으로 보증해야 하는데, 그 보증수단이라는 것이 테라와 똑같은 가상자산 루나라는 것이죠.
아무런 실물 가치도 없는 루나가 어떻게 1테라를 1달러로 유지하는 담보로 사용될 수 있었을까요? 참으로 마법 같은 일 아닙니까? 이것이 이번에 루나의 폭락 사태를 가져온 핵심 이유입니다. 한마디로 루나는 테라의 가치를 보증할 만한 실제 자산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보증수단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도 루나와 테라가 2020년 8월에 가상자산 거래소에 상장된 이래 지금까지 이 시스템이 작동된 것은 터무니없는 고이율 보장이었습니다. 투자자가 테라를 사서 예치하면 루나로 바꿔주는데 이때 연 20%의 고정 이율을 보장해 준 것이죠. 고이율 보장하면 생각나는 것이 사회적으로 끊임없이 물의를 일으켜 온 금융 다단계 사기가 아닙니까? 프로젝트니 스테이블 코인이니 peg니 거버넌스니 거래소니 하는 복잡한 가상자산 시스템은 문제의 본질을 흐리게 만들기 일쑤인데요. 이 사건은 한마디로 연 20%라는 고이율을 미끼로 그렇게 한 금융 다단계 사기라고 봐도 크게 틀리지 않습니다. 물론 아직은 실제로 사기 범죄에 해당하는지 명확히 판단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다만 19일인 오늘 루나와 테라 투자자들은 사법당국의 권도형 테라폼랩스 코리아 대표와 공동 창업자인 신현성 티몬 이사회 의장을 고소했다고 합니다. 이들이 고소장에 적시한 혐의는 사기와 유사 수신행위 규제법 위반 등 두 가지입니다. 현재 루나의 문제점은 가치가 하락됐다 하더라도 이를 거래할 수도 없는 상태라는 것입니다. 암호화폐 투자자들이 모인 온라인 커뮤니티 등에는 루나 가치가 휴지 조각이 돼 전 재산을 잃었다는 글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현재 피해를 본 투자자는 약 20만 명 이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국내의 거래자 20만 명에 대한 구제책이 전혀 없습니다. 단지 개발자인 권도형의 입과 향후 계획에 의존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최후의 보루로 여겨졌던 테라의 지원 재단인 루나 파운데이션 가드 보유 비트코인 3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3조 8천여억 원 이상이 매각됐다고 합니다. 막대한 비트코인 보유고를 이미 대부분 팔아치워 실질적 보상이 막막해졌습니다. 이에 따라 테라폼 랩스의 권도형 대표가 테라 네트워크를 재건하기 위해 새로운 루나 코인을 발행하겠다고 밝혔지만 투자자 전문가들의 반응은 싸늘하여 이 또한 실현 가능성이 낮습니다. 대박을 꿈꾸는 개발자와 투자자, 수수료 챙기기에 여념이 없는 거래소, 그리고 제도권이 아니라는 이유로 사실상 가상자산 시장을 내버려두는 정부까지 모두가 이번 사태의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가상자산 거래소는 코인 상장을 돈벌이로 활용하면서 가장 중요한 가치 평가라든지 회계 감사, 미래 투자 계획에 대한 정확한 정보 없이 불투명하게 상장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 불공정 거래를 억제하는 구조와 감독 등이 너무 부족하다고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주식시장은 서킷 브레이커 등으로 잠시 과열을 잠재우는 제도가 있으며 금융감독당국이 알고리즘 매매로 인해서 투기성 작전 세력인가 아닌가를 철저히 감독합니다. 그런데 가상자산 시장은 감독관이 없어 모든 위험을 투자자가 스스로 부담해야 합니다. 즉, 가상자산 시장의 가장 큰 문제점은 정부 규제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다는 점입니다. 현재 금융시장은 주식시장, 은행권, 제2금융권 및 가상자산 시장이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서 한 곳의 시장이 불안정하거나 붕괴하면 타 시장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이번 루나 사태를 맞은 투자자 상당수가 이른바 영끌로 대출받아 투자한 빚투 투자자였습니다. 한 은행권 관계자는 약 10여만 명이 은행을 통해 대출한 것으로 관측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따라 은행들은 이번 루나 쇼크가 은행권의 대출 상환 어려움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손실률이 99%에 달하기 때문에 대출 원금과 이자를 과연 갚을 수 있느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장 우려되는 점은 잠재적 부실이 어느 정도인지 파악하기조차 어렵다는 것입니다. 은행 입장에서는 자금 출처를 정확히 알지 못하다 보니 대응책을 마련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다만 금융당국은 루나 쇼크로 인한 대출, 주식시장 등 금융권 전반으로 번지는 모습이 아직 뚜렷하게 나타나지 않고 있어 관련 사태를 예의 주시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현재 1200만 명이나 되는 투자자가 있는데도 정부가 가상자산을 제도권으로 인정하지 않아 감시나 감독 의무를 질 필요가 없다는 것이 과연 이해가 됩니까? 이번 루나 사태를 기점으로 금융당국은 이제부터라도 가상자산을 법적으로 제도화해서 가상자산 거래 상황을 구체적으로 파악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가상자산 거래업소 등에 대해서는 투자자 보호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제도를 시행하여 미래 블록체인의 상징인 가상자산 시장을 투기의 장이 아닌 건전한 투자의 장으로 이끌어야 할 것입니다. 함진규의 시사통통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생생하고 통통한 이슈로 시청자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